안녕하세요. 강남할매입니다. 음, 제가 이제 사실은 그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구독자 수가 많지 않았어요. 근데 왜냐하면은 이제 식당 운영하면서 그 짬 나는 시간에 영상 올리다 보니까 자주 못 올렸고, 또 이렇게 사실 분명한 어떤 정확한 콘텐츠가 없었어요. 이제 이것저것 이렇게 계속 옮기고, 제가 사실 이제 식당을 그만두면은 본격적으로 어 사실 이제 유튜브를 하려고 지금부터 사실 이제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. 근데 이제 어제 하룻밤 사이에 여러분들이 몇천, 이 한, 한 영상을 몇천 명이 봐주셨어요. 저 정말 놀랐어요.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셔서 정말 기뻤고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랑이, 어, 아, 진짜 이런 거구나. 이, 이 기쁨이 이런 거구나. 이런 걸 제가 느꼈고, 제가 사실은 이제 원래가 육십 대 인생 이야기가 아니었고 닉네임이 강남 할매였어요. 근데 강남 할매를 내가 이제 최소한, 어, 구독자 수가 백 명 되면 우리 딸한테 그때 얘기해야지 그러면서 이 유튜브 한다는 얘기를 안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카톡에다가 강남 할매 이름을 이렇게 해놨더니 우리 사이가 그걸 어떻게 들어가 봤나 봐. 그러더니 딸이 알더니 할매가 뭐냐고 이름 바꾸라고. 그래서 이제 급해서 사실 결혼 전에는 우리 딸한테 뭐 야단도 치고 뭐, 어, 반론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결혼하니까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반, 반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결혼했고 남편 있고 자식 있고 그러니까 그 어떻게 함, 함부로라 그럴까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조심하게 되고. 그래서 뭐 그것도 틀린 말도 아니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사실 육십 대 인생 이야기를 바꿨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그래서 다시 이제 강남 할매를 바꿀 거거든요. 근데 아직 날짜가 삼 개월이 안 지나서 날짜가 안 지나서 못 하고 있어요. 근데 하여튼 제가 이렇게, 음, 적극적으로 이렇게 할 수 없는 그 시간적인 그 제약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오늘 기뻤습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. 감사드립니다. 근데 이제 그 영상 속에서 어떤 분이 댓글 남기셨는데, 어, 부동산을 사놓으면은 폭락인데 무슨 얘기냐 이렇게 얘기를 해 놓으셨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어떤 각도로 보냐면 그분 말씀도 맞다라는 전제하에 제가 말씀드리고 제 의견은 그래요. 사실 이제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때도 그 화교들의 돈을 땅 이렇게 묻어둔 돈을, 그때는 화교들이 부자였잖아요. 그 돈을 빼내기 위해서 사실 이제 화폐개혁을 했는데, 그때 뭐 땅 가치가 있었어요. 근데 지금 몇십 년 후에 보세요. 지금 몇십 년, 육십이 년도인가 때 했으니까 벌써 사십 년, 오십 년, 오십육, 칠 년이 지났잖아요. 그리고 지금 땅값이 완전히 올라가고 있는데, 저는 장기전을 보자는 거예요. 땅을, 그 부동산을 사는 의미는, 물론 지금 이제 만약에 화폐개혁이 되면 돈 가치가 없어지고 휴지조각이 되는 건데, 그러느니 뭐 달러를 일부 사놓는다든가 돈이 더 여유가 있으면 부동산을 사놓는데, 일, 이 년, 삼 년 뭐 몇 년 안에 팔면은 의미는 없어요. 부동산은 사실은 이제. 그래서 지금 자기 장기전을 묻어두면은 최소한 나는 득을 못 보겠죠. 내 세대는 득을 못 보겠지만은 어차피 내 자손들한테 물려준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냥 어, 부동산에 묻어두는 거예요. 그럼 이십 년, 삼십 년 가겠죠. 그럼 그때는 분명히 백 퍼센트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어요. 중국이라든가 일본, 일본 특히 뭐 이십 년 후에는 땅이 묻힌다, 바닷속으로 들어간다 이런 얘기 설이 많잖아요. 그 사람들도 지금 불안해서 사실은 우리나라로 많이 땅을 사놓는 경우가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. 집을 사놓는다든가. 그래서 일본 사람이 내가 보면은 일, 이십 년 안에 우리나라로 많이 이주를 할 거예요. 뭐 먼 나라로 가겠어요? 미국으로 가겠어요? 뭐 영국으로 가겠어요? 우리나라 가까운 우리나라로 오기 쉽죠. 또 특히 중국 사람들도 지금 뭐 돈을 아무래도 음? 많은 사람이 있는데 중국에서 풍덩풍덩 못 쓰니까 우리 한국에 와서 뭐 여행을 한다, 뭐 부동산 사놓는다, 뭐 이렇게 많이 쓸 수 있는 자유로움이 있잖아요. 우리나라 오면은. 그럼 그들도 우리나라 와서 뭐 땅을 사든가 주택을 사든가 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의미로 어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아파트를 산다는 거는 이제는 지금 뭐 말하자면 아파트가 백 퍼센트 이상 이제는 공급이 됐기 때문에 사실 이제 가치가 내려간다라고 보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내려가는 이유는 저는 뭐냐면 일본 사람이나 중국 사람 가까운 나라의 사람들이 와서 구입을 하기 때문에 안 내려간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수요가 이제 그런 외국 사람들이겠죠. 그리고 땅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사놓고 묻어두고 있으면은 뭐 외국인이 와서 이주하려면 땅도 필요하고 아파트도 필요하고 주택이 필요하겠죠. 그런 의미로 묻어두면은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. 그런 의미로 제가 어, 부동산을 한번 사놓는 그 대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은 어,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삼 분 스피치로 하고, 다음에 제가 어, 이 정부가 화폐개혁을 해야만 하는 이유랄까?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랄까? 어떤 그냥 삼 분 스피치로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근데 음, 여러분들 지금 불안하시잖아요. 그럴 수 있을 거라는 말이 지금 굉장히 지금 이제 급속도로 지금 화폐개혁에 대한 말들이 엄청 많이 어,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모르죠. 음, 어떤 기획, 기획력 있는 이 정부에서 어떤 계획을 갖고 어느 내년 총선이니까 돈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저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.